천삼백삼십일 번 설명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파포스 정리인데요. 반성고에서 한 두 번 정도 나왔어요. 그래서 터프에도 아까 있었죠. 똑같은 문제예요. 그래서 어렵지 않고요. 자, 에이비가 있고요. P가 중심이 원점이고 반지름이 일은 원위에 있는 점이래요. P가 요 위에 있는 점이래요. 그래서 피에이, 피에이, 피비의 최대값을 구하라. 그러면 파포스 정리 아시죠? 피에이의 제곱, 피비의 제곱은 피엠의 제곱에 에이엠이나 비엠의 제곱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식을 세워놓고요. 에이엠, 비엠은 여기가 중점이어야 되잖아요. 중점이어야 되기 때문에 에이엠, 비엠은 fix된 값이에요. 그래서 요 두 개를 더하고 이로 나눠주면 M이 삼 콤마 삼이 돼요. 여기 잘 안 보이시죠? 제가 다시 화이트로 칠해서 삼을 써드릴게요. 삼 콤마 삼이 M이 구해지고요. 그래서 에이엠을 길이를 구하면요, 오가 나온다고 합니다. 그러면 요거의 최대 최소는요, 요거에 따라서 바뀌는 거죠. 피엠에 따라서. 피엠이 최대면 요거의 최대가 되고 피엠이 최소면 요거가 최소가 돼요. 됐죠? 그래서 M 아까 중점 구하는 식이 있고요. 그리고 피엠을 구하려고 하니 피엠을 구하기가 어려우니 오엠을 구하는 거죠. 원점과 요점 사이 거리 공식을 써서 오엠을 구하고 반지름을 더하면 여기가 되고요. P가 반지름을 빼면 여기가 돼요. 그래서 피엠의 max, 피엠 길이의 max, 그리고요 피엠 길이의 minimum은 오엠의 길이가 삼 루트 이니 플러스 일하고 마이너스 일 한 거 되죠. 자, 그러면 요 값을 여기다 대입을 하는 거죠. 두 배의, 두 배의 최대값이라죠. 삼 루트 이 플러스 일의 제곱이고요. 그리고 아까 에이엠은 오가 나왔죠. 오의 제곱. 그리고 small m은 삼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고 계산하면 이렇게 나와요. 요거를 계산하시면 사십팔 플러스 십이 루트 이가 되고 얘는 minimum은 사십팔 마이너스 십이 루트 이가 돼요. 그래서 두 개를 더하면 뭐예요? 구십육이 됩니다. 아시겠죠? 어렵지 않습니다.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하십시오.